안승재가 유튜브 떡상과 영상 조회수 증가 현황을 다루며 그의 경험에 대해 소개한다. 유튜브 영상 조회수와 시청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남. 유튜브 영상의 주제, 제목, 썸네일이 시청자의 관심을 끄는 중요한 요소임. 영상의 노출과 클릭률이 유튜브 홈페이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함. 동영상의 노출당 조회수를 확인하고 노출 클릭률을 살펴보며 시청 동영상과 클릭 비율에 관한 통계를 제시합니다. 동영상의 시청자층, 구독자 수, 재방문자 수, 시청 연령층 및 지역 분포에 대한 통계를 제시합니다. 시청시간, 평균 시청 지속시간, 참여도, 수익과 관련된 통계를 확인하고 영상의 떡상 현상과 시청시간, 구독자 수 증가에 대한 내용을 다룹니다. 유튜브에서는 적합한 주제와 제목, 예쁜 썸네일을 통해 더 많은 관심을 끌고 클릭수를 늘리는 데 노력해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구독자와 광고 수익을 통해 더 많은 수익 창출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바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언제든지 댓글을 남기고 더 멋진 영상으로 다시 만나겠다고 말하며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안승재 씨가 떡상 영상에 대해서 설명하며 어떤 영상이 떡상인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승재 씨의 영상이 어떻게 떡상이 되었는지 조회수와 관련된 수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승재 씨의 영상이 평상시보다 놀라운 속도로 조회수가 증가하며 어떻게 떡상이 됐는지에 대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급증하고 영상 시청 시간도 급속하게 늘어나면서 영상의 주제, 제목, 그리고 썸네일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영상의 조회수와 시청 시간이 급증하면서 구독자 수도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주제와 썸네일이 유튜브 영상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다. 영상의 도달 범위와 노출당 클릭률을 분석하며 구독자 수와 시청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 주제, 제목, 그리고 썸네일이 유튜브 영상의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했다. 노출 대비 클릭수, 노출당 조회수, 시청 빈도 등에 대한 영상 분석 결과가 제시됩니다. 영상 클릭률, 시청시간, 참여도, 시청자층, 시청 연령층, 지역별 시청 통계 등에 대한 정보가 제공됩니다. 영상의 평균 시청 지속시간, 시청자층의 특징, 지역별 시청 통계, 수익 등에 대한 분석 결과가 보고됩니다. 콘텐츠 주제와 제목, 썸네일을 잘 선택하고 노력하여 구독자 수를 늘리고 광고 수익을 증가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 수익 창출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기원하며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기라고 말했습니다. 영상에서는 떡상이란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 조회수가 급속도로 높아지고 시청시간도 증가하는 현상을 설명하며 자신의 경험도 공유하고 있음. 영상의 조회수가 평상시 대비하여 급증하고 관련한 그래프와 통계를 소개하며 조회수가 약 천칠백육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설명하고 있음. 유튜브에서의 동영상 조회수가 급증하여 관심을 끌었고 주제, 제목, 미리 보기 이미지 썸네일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하였습니다. 특정 동영상의 노출은 사십육만 노출되었으며 노출당 클릭률은 약 구 점 삼 퍼센트 정도였으나 초창기엔 십 퍼센트를 초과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동영상이 노출되었지만 관심 부족으로 클릭률이 낮았으며 해당 영상은 조회수가 높아지고 구독자 수도 증가하면서 유튜브 채널에 도움이 되었다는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노출 대비 클릭률과 시청자 동영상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고 있으며 시청한 빈도수와 노출 클릭률을 확인 중입니다. 시청시간에 미치는 영향과 검색어 관련 정보를 분석하고 있으며 시청자층과 지역에 대한 통계 정보를 검토 중입니다. 시청자층의 연령 및 구독자 수 통계와 수익에 대한 예측을 비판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유튜버는 주제와 썸네일에 신경 써야 하며 열심히 노력해 구독자를 늘리고 수익을 창출해야 합니다. 구독자가 늘면 광고 수익도 늘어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기를 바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댓글을 남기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미래 영상에 대한 기대를 품었습니다.